뭐, 늘 아시다시피 이제 우리 에바끌레르 대표님께서는 항상 웃습니다. 예.
좋은 일 많이 하시잖아요.
그러니까 주위에 선한 영향이 굉장히 많아서 나쁜 일이 있어도 웃습니다.
네.
그럼 왜냐면 좋은 기운이 다시 오거든.
네.
사장님도 미인이시지만 신부님도 미스 코리아급입니다. 이거.
그죠?
아, 그렇습니까? 저 피부가 비 오는 날도 굉장히 광채가 나네.
네. 따봉.
네. 이거 봐봐, 이거 조명탑. 어우.
네.
더 조명.
네.
환하잖아, 환하잖아.
네.
몇 살이에요?
제 72년생입니다.
아,
우리보다 동생이네.
네.
나보다 동생이네.
따라 그러려고 했어.
네.
세곡초장 너무 반갑습니다.
네.
초장 만세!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